자, 이번 시간 저희 알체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알체라 어, 굉장히 좋은 흐름을 오늘 기록했습니다. 기록했는데 다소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, 기존에는 이제 양봉이나 상방 추세를 이어올 때 확고한 상향 추세를 좀 이어왔었는데, 근데 오늘 같은 경우는 윗꼬리가 좀 길게 바뀐 애매한 양봉이 형성되어 버린 그런 모습입니다. 또 여기에다가 기존 저항을 좀 강하게 돌파 마감하는 흐름이 나타나주면 추가적인 고가 행진이 이어진다, 네, 기대를 해볼 수 있겠지만 오늘 같은 경우 좀 애매합니다. 왜냐? 기존 저항 돌파는 했는데 이것보다는 좀 강하게 패스가 나온 것 같고요. 또 신고가를 기준으로 최고 종가 마감이 좀 애매하게 실패했어요. 전 고점을 돌파 마감하는 그런 종가는 또 실패를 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게 자칫 잘못하면 이제 횡보 혹은 하방으로 이제 turnaround 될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거든요. 그래서 관련해서 기업 이슈 체크해보고요. 대응 방법도 말씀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종목명 알체라입니다. 영상인식 인공지능 기술, 에이아이 뭐 안면인식 등등 이런 기술력을 가지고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. 자, 십육 년도 설립이 되었고 이십 년도 십이월 이십일일 상장했죠. 그래서 매출액이 사십억대인데, 어, 매출액은 사십억대지만 이 인공인, 인공지능 기술, 예, 이와 관련해가지고 또 메타버스 이슈를 타면서 시총은 칠천백억대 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. 자, 현재 알체라 역시 이슈되는 부분, 예, 일단 메타버스 내용이 당연히 나와 있고요. 그리고 뭐 디지털 뉴딜, 예, 우수 사례, 예, 여기 선정이 되었다라는 내용도 같이 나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앞으로 대응은 어떻게 이어가면 좋을까요? 일단 메타버스에서 대장은 자이언트 스텝입니다. 그죠? 네, 자이언트 스텝이고, 이 종목을 제가 추천을 좀 아래에서 드린 바가 있었는데 지금 뭐 지나고 나니까 좀 많이 올라왔어요. 네, 그런 상황이고, 어, 뭐 덱스터 같은 것도 같이 있고요. 네, 그죠? 근데 지금은 알체라 이 종목으로 약간 순환매가 이어지고 있는 그런 모습이거든요. 그러니까 대장이 바뀌어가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. 왜냐면 한 종목만 너무 올리면 개미가 쏠리니까 비슷한 부대장한테 전력을 좀 나눠주는 그런 형태를 좀 띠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. 그런 관점에서 알체라 뭐 지금 저점비 두 배 조금 안 되게 올라왔는데 뭐 어느 정도 올라온 듯 하기도 하지만 뭐 자이언트 스텝 네, 이런 종목에 비하면 또 얘는 거의 뭐 세 배 가까이 올라왔거든요. 그렇게 따지면 또 그 정도로 많이 올라오진 않은, 아, 선익 시스템도 같이 있죠. 네, 그런 상황입니다. 그래서 어, 앞으로 대응 어떻게 이어가야 되겠는가? 저희는 뭐 예단하면 안 될 것 같고요. 결국엔 추세적인 대응을 그대로 유지하는 게 가장 옳은 선택이 아닌가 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, 어, 지금 구간 다소 좀 올라와서 페이스가 좀 템포가 빠르게 이어졌고, 또 육십 분봉 단위로 예, 고가 찍고 이렇게 내려오는 그런 모습이었는데, 저희가 뭐 단기적인 타이밍에서 잡겠다, 대응하겠다, 그러니까 헤드에 털겠다라고 대응하는 거는 좀 쉽지 않다. 예, 그런 관점에서 접근하시려면 십 분봉 기준 오일선, 십일선 대응을 좀 해주셔야 되는데, 예, 아마 쉽지 않으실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육십 분봉 잡고 그냥 안전하게 뭐 어차피 좋은 테마니까, 예, 그대로 유지되라, 되던지 말던지 알아서 해라 라는 그런 마인드로 육십 분봉 기준 육십이 평 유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부근 오면 이때처럼 뭐 매수 가능합니다. 네, 그리고 이탈 마감하면 그때는 완전 추세 이탈이 될 수 있다. 그럼 단가 높으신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? 네, 나름 조절을 좀 해주실 필요가 있겠죠. 네, 풀 비중을 가져가셔서는 안 되고 비중을 조절할 수 있는 그 여력을 좀 남겨서 대응을 해주시면, 네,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.